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오늘도 억지로 1+1 5개 만들어 봤습니다. 고르고 고르고 골라도 안 보이다가 때가 되면 또 나타나요. 여기 이제 형님 것만 가지고 안 되면 저쪽에 제 거 중에서도 또 덜어 골라서 여기 같이 섞입니다. 그러는 게 오히려 더 괜찮아요. 여러분들 부담 없이 드려도 제 거나 우리 형님 거는 오히려 저희는 기쁨 마음으로 드릴 용의가 있답니다. 우리 이거 여기서 좋은 거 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착하게 드릴 수 있는 거 많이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가볼게요. 1번은 입변으로 갈게요. 우람하죠? 그래도 무광이고요. 잎 잘생겼어요. 산에 가면 우리 이런 거는 무조건 가져옵니다. 뭐가 될지는 모르지만 요 정도 입변이면 꽃 한번 봐야죠. 입변 괜찮죠? 요런 거는 무조건 가져와도 돼요. 얼핏 보면 이게 과장을 하면 어이 줄라서 있는 거 아니요? 그래도 될 정도로 무광이 아주 인상 깊은 입변입니다. 괜찮죠? 특히 요 잎이 더 좋으네. 요 잎이 더 좋습니다. 괜찮은 환엽이라고 그래도 거의 손색 없을 그런 난이네요. 그리고 요 뒤에 게 희미하지만 무늬가 있습니다. 보이시는 분 보이시죠? 안 보이신다고요? 안 보이시는 분은 여러분들만 아닙니다. 보이시는 분은 선택하실 것 같은데요. 소멸돼서 요렇게 남은 건데요. 여기는 좀 더 완연하게 남았죠. 어떨까? 요 정도면 1+1 훌륭하죠. 물론 오늘도 다 5만원입니다. 1+1 다 5만원짜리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요것도 이제 입변으로 갈까요? 뿌리가 아주 왕성하고 좋지는 않다고 하셔요. 좀 뿌리가 걱정이 돼서 말씀드리는데 그렇게 서운할 정도로 나쁜 정도는 아니고 그냥 괜찮아 그러시던데, 우리 형님이 지금 이런 식으로 재배하면서 뿌리가 굉장히 좋아요. 근데 이제 요런 거는 좀 약할 수도 있는데 그런 거 감안하시고요. 요 잎은 되게 빳빳하다. 빳빳합니다. 뻣뻣하다기는 뭐하고 빳빳합니다. 요거도 5만원짜리인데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요건 제 거예요. 잎이 조금 더 남다르죠. 입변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아깝고요. 뭔지 모르겠어요. 이게 이런 게 제게 어디 다른 분한테 가서 줄이라도 쭉 들어와서 아이고 하늘 보고 산이 거기서 잘 터져, 그런 소문 좀 났으면 좋겠네요.
제 집에서 제가 터쳐서 비싸게 파는 것보다 싸게 팔았는데 그게 가서 다른 집에 가서 잘 발전되는 걸 여러분들은 못 믿으시겠지만 저는 그걸 더 원합니다. 어차피 난복은 따로 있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저와의 인연은 거의 이제 끝난 건데 뭔가 예사롭지는 않은데 모르겠습니다. 확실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뭐 굳이 1+1 아니더라도 단독으로도 되는데 이 자리는 1+1이니까 1+1으로 가고요. 요거는 팻말에는 가무라고 있는데 잘 안 느껴지는데 잎은 조금 남달라요. 다른 잎하고는 아닌, 민출란은 아닌 것 같은 그런 잎입니다. 가모가 지금 세력이 떨어져서 쉬고 있는 건지, 어쨌든 요것만 가져도 괜찮으니까 요거 1+1 괜찮으시죠? 그리고 4번. 4번은 이거 뭘까요? 그냥 뭐 하기 좋게 입변으로 가겠습니다. 입변으로 가고, 요 자체만도 그냥 아 저런 거 한번 길러보지 뭐 꽃 한번 보지 뭐 부담 없이 키워볼 만하고 그러지 않으세요? 뭐 산반이라면 더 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지금 현상 그렇게까지 가기는 뭐한데 글쎄요. 대신 요 뒤에 게 아주 재밌는 입변이네요. 요 끝에 보면 이게 산반 소멸된 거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잎장이 두 장, 잎이 산반이 맞을 거예요. 약하긴 하지만 산반이 맞을 것 같은데 여기가 쫙 줄어들면서 옆으로 넓어질 것 같은 그런 아주 불길한 예감이 들거든요. 그러면 요 산반도 있다. 그럼 뭐라 그럴까요? 짧아서 단엽? 아니, 이게 은근히 꽤 기대되는 난이에요. 사실상 요 1+1에서 취급할 난은 아닌 것 같은데, 우리 형님 나중에 아직 안 나온 게 많아서 할 수 없이 이 자리로 채웠습니다. 요것도 좋은 임자 많아서 많이 발전돼서 충분히 보상해 드리면 좋겠습니다. 4번이었고요. 5번은요. 5번 요걸 제가 형님한테 따로 키우라고 이거는 신화 한번 다시 받아봐야 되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이고 드려 드려. 우리 형님 마음이 그렇습니다. 제가 왜 그랬느냐 하면요, 여기 요 사이드에 보이시죠? 희미하게 저게 무늬 같거든요. 뭐 소멸되고 남은. 근데 요게 속장이잖아요. 속장이니까 좋은가요, 나쁜가요? 이 입에요, 저 속에서 뭐가 나오는 것처럼 나온다. 모르겠어요. 요게 신화인가?
글쎄요, 나왔다 안 나왔다 그러는 건지, 하여간 여기 요거만 봐는 저거만 가지고도 원플러스원 소재로는 충분한 거죠. 요 무광변의 2회 호육질에 요 속잎장에 저런 뭐 소멸된 흔적처럼 무늬가 보인다. 괜찮으시죠? 그리고 또 요쪽 뒤쪽도 무늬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오늘은 어떤 게 제일 좋다고 추천드리긴 뭐한데 하나같이 다 괜찮다는 느낌이 들고, 뒤늦게 골라낸 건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지난번 거보다 더 낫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 오늘도 여러분들의 그 탁월한 선택을 기다려 보죠. 연락 주십시오. 자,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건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